창원 LG 세이커스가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하면서 2위 자리에 앉아 플레이오프로 직행합니다.
최근 몇 년간 하위권을 맴돌며 아쉬움을 보여줬던 창원 LG가 이제는 달라졌는데요. 수많은 팬들의 응원 가득한 현장, 김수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타올라 넘치는 창원의 열정과 LG의 승리를 함께하라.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좋은 팀 만들어 가겠습니다. 좋은 문화를 가진 멋진 팀 만들어가고 또 플레이오프에서도 항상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우리 창원 LG 팬분들에게 좋은 경기.
창원 LG 세이커스가 플레이오프 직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지난 29일 열린 정규리그 최종전에서 울산 현대모비스를 누르고 2위 자리를 지킨 겁니다. 플레이오프 진출은 4년, 4강으로 바로 가는 정규리그 1, 2위 안착은 9년 만입니다.
창원 LG 세이커스는 그동안 부진했던 설움을 딛고 이번 시즌 그야말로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탄탄한 수비와 짜임새 있는 공격, 놓치지 않는 집중력은 결국 좋은 성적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6라운드 이제 순위 경쟁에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가지고 6라운드부터 플레이오프가 시작됐다고 느낄 정도로 정말 많은 응원을 보내주셨거든요. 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플레이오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로농구 중에서도 충성심만큼은 최고로 꼽히는 창원 LG 팬들은 아낌없는 응원으로 화답했습니다. 이번 시즌 평균 관중 수는 2,300여 명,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지난 시즌보다 2배 넘게 관중도 늘었습니다.
선수분들 이번 시즌 말고도 플레이오프도 남았고 다음 시즌도 남았으니까 다치지 말고 경기하시면서 정말 몸 신경 잘 써주셨으면 좋겠고 계속 봄농구 볼 수 있게 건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창원 LG 화이팅!
LG 세이커스 다치지 말고 화이팅! 화이팅!
달라진 실력과 함께 팬들의 사랑까지 등에 업고 플레이오프로 달려가게 된 창원 LG 세이커스. 챔피언 결정전 트로피를 갖기 위한 창원 LG의 4강은 오는 4월 13일부터 오전 3승제로 열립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